할렐루야. 이것이 우리의 신앙교육도 마찬가지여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여러분들과 생각해 볼 첫 번째는요, 자녀들을 인격적으로 대우하셔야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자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하나님의 선물이요 하나님의 소유다라는 사실이죠. 자녀는 내 자녀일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이것만 인식하고 이것만 깨닫게 돼도 우리 자녀들을 노엽게 하는 행동을 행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뭘 해야 되느냐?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가 하나님의 소유인 줄로 믿습니다. 변화되는 것도 하나님이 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마지막 두 번째, 어떻게 하면 우리 자녀들이 노하게 하지 않을 수 있을까? 화가 나게 하지 않을 수 있을까? 부모가 역할 모델이 되셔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돈을 벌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그 수고가 우리의 첫 번째 삶의 목표가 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셔야 하는 것이고, 그 말씀을 듣든지 안 듣든지 우리는 전해야 하는 것이며, 사랑하는 자녀들의 신앙생활을 계속 점검하고 그들의 신앙을 세워주는 것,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첫 번째 삶의 목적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왜 우리 자녀들에게 예수님에 관한 복음을 가르쳐야 되냐고요? 여러분, 다른 이유가 없어요. 우리 자녀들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의 자녀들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이걸 우리가 알았다면 우리 자녀들에게 오늘부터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많은 재산을 물려줄 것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땅을 1000평, 2000평 물려주는 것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아파트 몇 채를 물려주는 것에 대해서가 아니라, 내가 평생 일궈온 사업장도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물려줄 때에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분명한 이유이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사명감을 가지고 되든 되지 않든 우리는 예수에 대한 복음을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린이 주일을 맞아 우리 자녀들을 천국 시민권자, 천국의 아이들, 하나님의 자녀 만드는 이 일에 더 열심히 깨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전해주시고 말씀 안에 양육해 주시고, 말씀 밖에 있다면 여러분 강권해서 때려서라도 하나님의 자녀 만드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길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